오늘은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으로 좀 생각해 보면 좀 이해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 여러 말로 훈계하고 또 양육하죠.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왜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가이드를 하는가 생각해 보면 부모가 자녀보다 먼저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조금은 더 보이는 거죠. 지금 좀 이렇게 하면 너가 다음에 유익할 거다. 너는 좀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렇게 부모의 사명은 잔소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저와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이렇게 좀 해라, 이렇게 좀 해라. 왜 그러냐면 정말 미래를 위해서 그런 것이죠. 살아보니까 지금 이렇게 좀 준비해 놓으면 다음이 좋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도 어제 오늘 새벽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고도 아이에게 엄청 이렇게 <laughs> 많이 좀 혼내고 이제 수요일 성경 공부 끝나고 집에 들어갔는데 저는 이렇게 좀 늘어져 있는 <laughs> 모습이 싫은가 봐요. 어떻게 고등학생이 이렇게 늘어져 있냐 막 이래서 또 막 혼냈는데 그냥 마음이 그런 거죠. 미래라고 하는 앞으로 올 시간에 대한 준비를 뭐 하루 종일 뭘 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좀 잠시라도 잠깐이라도 그런 생각을 하면 그 시기가 아니겠지만 <laughs> 또 마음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나보면 아이들이 깨닫지 않을까요? 우리도 깨달아가는 것처럼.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데 종일 놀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데 종일 핸드폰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세월을 낭비한 다음에 슬픈 날이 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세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정말 너의 삶이 어려움이 온다. 거기에 대한 심판이 온다. 오늘 본문 이 30장 10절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지만 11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않을 것이다. 잘못된 삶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돌이키질 않아요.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본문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슬프다 그날이요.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그런 날이 닥치기 전에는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날이 오는 거죠. 슬프다 그날이요. 그 슬프다 그날이요가 얼마나 슬프냐면 5절에 보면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6절에 보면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봐라. 여러분, 자녀를 낳는 남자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질 정도로 슬픈 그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꾸준히 선지자를 보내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우리에게 살 길을 알려주시고 있지만 받아들이지 않다 보니 결국은 그날이 점점 점점 다가오는 거예요. 그리고 슬프다 그날이요. 그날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이 찾아오게 되면 결국은 우리는 아, 이렇게 되는 것이었구나 깨닫게 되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다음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은 하지만 겪지 않아야 될 고통을 이들이 겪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가끔씩 말씀 전하다가 그런 말씀 드리지만 맞기 전에 잘하자 <laughs> 뭐 이런 말씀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혼나기 전에 잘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주어진 그 삶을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들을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걸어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성경은 끊임없이 말을 하죠. 세월을 아끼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인가요? 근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은 어제까지 보았던 말씀, 계속해서 거짓 선지자와 참 진리의 말씀이 상충되면서 백성들에게 전해질 때 받아들이지 않은 그들이 결국은 슬프다라고 하는 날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걸어갈 때 그 미래를, 그 다음을 정말 은혜로 또 순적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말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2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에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요, 다 기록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30장부터 33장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쭉 기록해 나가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왜 기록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왜 우리에게 기록해서 남겨져 있을까요? 히브리인들은 구전에서 주의 말씀을 전해주었다가 기록하게 되거든요. 왜 기록할까요? 하나님 말씀이 정말이구나, 진짜구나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기록해라. 왜 기록하는가? 내 말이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보여주기 위해서요. 그러면 이들이 돌이킨 이후에 이 말씀을 붙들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기록하라는 의미는요, 예언의 성취와 함께 후대를 위한 거예요.
후대 이 말씀이 성취됐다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기록한 거예요. 우리가 왜 새벽마다 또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할까요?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됐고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그대로 성취하셨고 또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루어 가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받아들고 살아가요. 살면서 우리가 좋은 삶의 동기부여가 되는 책이나 또 우리의 삶에 지혜를 주는 책들이 있죠. 저도 그런 책들을 좋아하는데 그 책을 우리가 왜 읽습니까? 살아가면서 아, 이렇게 살면 도움이 되겠구나 깨달아서 그렇잖아요. 근데 성경은 모든 그런 책들 위에 책인 것이에요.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젊은이들이 많이 배우고 똑똑한 책도 많이 보고 아무리 그래도요, 늘 말씀 앞에 서 있는 이 성도들의 그 어떤 어르신들을 뵈면 그 말씀으로 임하게 되는 지혜와 세상을 보는 그 눈들을 따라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책들을 많이 볼 필요가 있지만 그 책들 위에 책이 저는 늘 말씀이라고 믿어요. 그 어떤 학문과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해도요, 말씀 앞에 서 보면 인생과 영혼에 대한 것을 너무나 꿰뚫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 대해서 너무나 분명하게 알려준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무인도에 떨어지면 어떤 책을 가져갈 건가? 한 권만 꼽으라. 여러분, 성경이에요? <laughs> 다른 게 아니고 이 성경, 사실 무인도에 가면 책을 볼까 모르겠지만 <laughs> 책이라면 성경. 그래서 우리가 흔히 신학자들은 성경 말고 또 다른 신앙서적을 가져가면 뭐냐라고 물으면 이제 우리 뭐 장로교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다 칼빈의 기독교 강요라는 이야기를 하곤 했는데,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 목적은요, 결국 보니까 아, 말씀대로구나. 왜 우리가 이렇게 성장할수록 깨닫는 게 있잖아요. 아, 옛 어른들 말씀이 틀린 게 없네. 이런 말씀 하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위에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 참 틀린 게 하나도 없네. 그걸 자꾸 깨닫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오늘 이 2절에 내가 너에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러분, 이 수천 년의 역사 속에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을 기록하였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기록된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깨달아요. 저는 어제 에베소서 5장과 6장을 우리 오전에 오전반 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또 한 번 그 생각을 해요. 아, 가정이 어떻게 세워지면 참 은혜가 되는가. 집에 들어갈 때마다 그 자리에 어떻게 하면 감격이 있을 수 있는가. 결국 말씀 그 자체가 우리를 살리는구나. 세상에서 똑똑한 사람이 더 많지만 가정은 왜 더 많이 깨질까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들의 논리와 이론들을 이야기할 때 더 행복한 것 같지만 왜 점점 가정은 해체될까요? 결국 보면요, 하나님 말씀대로 가보면 그게 다 진리예요. 우리가 이제 주일날, 오늘 어버이날인데 어버이 주일에 이제 부모님에 대한 말씀을 좀 같이 나누겠지만, 성경에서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해라, 이게 옳다. 그럼 그렇게 가보면 그게 정말 맞아요. 거기에 이런저런 뭐 부모가 이래서 저래서 아니에요. 그냥 가보면 그게 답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 말씀, 내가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러분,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지혜를 담아내고 있는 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읽고 있고, 오늘도 이 앞에 서 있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끊임없이 성경 좀 봐라, 성경 좀 봐라. 부모의 잔소리에 수천 번보다 성경 한 구절이 인생을 바꾸는 거잖아요. 우리가 바뀌어 있잖아요. 저 여러분의 삶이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해서 가지 않으면 슬프다 그날이요. 그런 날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날이 오기 전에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그렇게 보게 하셨잖아요. 그때 순종하고 가는 것이 지혜고, 두 번째는 말씀을 우리에게 기록해서 주신 이유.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이보다 더 큰 지혜가 없어요. 여러분, 많은 책을 읽어야 되지만 시간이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읽어야 될 책이 있다? 그럼 성경이에요. 많은 좋은 신앙서적이 있지만 성경보다 위에 있는 신앙서적은 없어요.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양식이 되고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풍성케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